안녕하세요 여러분, 샤로미입니다. 이카루스M이 출시가 돼서요, 리뷰 겸 전투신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여기로 들어가면 코쿤이라고 던전 개념의 시스템이라고 하나? 이게 있거든요. 시공의 틈 가서 잊혀진 유적지의 서쪽 전당이 제 전투력에 맞아서 파티 매칭을 하고 들어가 볼게요. 확인. 로딩 중. 원래 3명이 들어오는데 한 명이 튕겼나 보네요. 저는 아티스트를 선택했어요. 아티스트가 캐릭터 스킬이 너무 특이하고 예뻐가지고 이렇게 붓 들고 다니거든요, 얘가. 봐봐요, 붓. 저랑 같이 온 친구는 어쌔신 같은데 한번 같이 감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따라간 도중에 오른쪽 하단의 버튼을 누르면 엄청나게 빨라집니다. 아이온 예전에 재밌게 했는데 아이온이 생각나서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몹도 없는데 클릭해버렸네.
죽음의 공포를 느끼게 해주마.
Boost time. Boost time 때는 쭉 공격 버튼을 누르면 엄청나게 강해지면서 빠른 공격이 가능해요. 이렇게 코쿤 클리어 영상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는 레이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와 추천 버튼, 추천 버튼이 아니구나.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